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믿고 신뢰하시는 당신의 삶에 주님께서 하늘의 복을 주시네요. 고린도후서 1장 20절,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됐느니라. 하늘의 무지개를 본 순간 마음이 뛰었던 적이 있습니다. 무지개를 가까이 보고 싶은 것이죠. 어린이 된 지금도 그런 것 같습니다. 한 소년이 무지개를 보고 그런 마음으로 밖으로 나갑니다. 잠자리채를 들고 집을 나섭니다. 산을 넘고 물을 건너 결국 바다에 이릅니다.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았기에 소년은 지체 없이 바다로 뛰어듭니다. 그러나 헤엄치다 힘이 빠지는 순간 깨닫습니다. 결국 무지개를 잡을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 무지개를 찾아다니시나요? 에도 비슷한 가사가 나오죠. 무지개를 찾아다니시나요? 돌고 도는 생활 하시나요? 헛된 모든 꿈을 다 가지고 주님 발 앞에 모두 놓아요. 맑은 날만 있다 하지 않아도 궂은 날도 있을 겁니다. 그런 날도 찬양할 수 있죠. 주님이 우리 도와주세요. 드려요. 모두 주님께 드려요. 깨진 꿈, 상한 맘, 지친 몸 드려요. 모두 주님께 드려요. 슬픈 마음 기쁨으로 변해요. 미국 격언에 무지개 끝엔 황금이 있다고 합니다. 무지개를 찾는 인생, 덧없는 것을 정신없이 쫓는 인생. 주님을 만나기 전 저의 모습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아니, 지금도 쫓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무지개를 말하니 무지개 교회 담임 목사님이 생각납니다. 교회 이름을 지은 이유가 은혜에 있었다고 합니다. 인간을 심판했던 하나님께서 노아와 언약을 맺으며 징표로 삼는 것이 무지개입니다. 무지개는 히브리어로 퀘시에트 활이라는 뜻이죠. 무지개는 말 그대로 하늘에 걸려있는 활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는 너희와 전쟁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무지개는 화살을 당긴 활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중에 걸려있는 활을 인간이 밑에서 당기면 하늘 끝에 있는 하나님이 맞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자기 저주인 것이죠. 인간이 언약을 깨트릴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마지막까지 책임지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의 표현이 빛 가운데 나타난 활의 모습이 아닌가 합니다. 우리는 무지개 끝에 황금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무지개에 나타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봅니다. 먹구름이 끼었습니까? 폭풍우가 내리쳤습니까?
비가 개인 후 무지개를 만나시길 바랍니다. 창세기 9장 16절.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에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